선배님 이때는 언제예요?
다 같이 술 마셨대요.
아,
향수 냄새가 너무 좋아요.
어떤 거요?
향수 냄새.
몸뚱아리 냄새인데요?
몸뚱아?
이게 바디 로션 냄새.
아, 바디로션. 바디로션 냄새래요.
신반장님이시다, 이렇게.
짠.
이거 뭐야?
라이브.
너 라이브야? 어두워가지고.
동건아! 잠깐만.
어.
동건아, 안녕해줘. 라이브 하고 있어. <laughs>
제이제이님은
JJ! 라이브 하고 있어요. 우리 작업실 만들어주세요. 방금 똑같은 거 만들어줘도 괜찮다.
샷으로?
샷! JJ! 샷으로, 샷! 샷. 작업실.
대표님! 앱상트 한 잔, 앱상트로 주세요, 저는. 네?
앱상에 들어간 거?
아니, 저만 앱상트로 주세요.
아니야, 우리 둘 다, 우리 셋 다, 셋 다.
아니, 예, 대표님.
셋 다, 셋 다, 셋 다, 셋 다, 셋 다.
진짜, 앱상트는 위험해요.
압상트는 괜찮아요.
선아가 위험해요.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것도 누구예요?
빨리 와, 들어와.
이거 뭐야, 안 좋아하죠? 누구예요? 다들 라이브예요?
라이브, 라이브.
아, <laughs> 내 술자리니까.
선아, 앱상트 괜찮아?
아니요, 안 괜찮아요. 저는 안 괜찮아요. 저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술 라이브.
일로 와. 일로 와.
와우!
One more, one more, one more.
와우!
와.
<laughs>
내 마음의 책이야.
와, 그거 진짜 예쁜데.
와우, 두 번째.
오늘 보니까 좋네요, 진짜. 근데, 대표님, 근데 저 그거 있어요. 피부 되게 엄청 늘어나요. 만져봐요. 원래 근데 되게 젤리뽀 같은 게 있어요. 젤라틴이 없어서, 이거요, 이거.
안 괜찮습니다.
압생트, 압생트. 빨리, 빨리 해라, 압생트.
오케이.
이거, 이거. JJ 얼마 한 번 더.
예!
압생트는
JJ 불 조심하래.
고흐가 마시고 귀를 잘라서 자기 초상화를 그렸던 술입니다.
JJ는, 아, JJ래. <laughs>
압생트를 드시고 싶으면 청담 르챔버로 오세요.
르챔버로 오세요. 르챔버에 오면 설리가 있어요.
우리 루챔버에서 함께해요.
와.
르챔버에 오면 고우가 있는 게 아니라 설리가 있어요.
치명적인데?
<laughs>
경아, 남경아. 괜찮겠지? 앱센트 괜찮아?
아우, 아, 뜨거. 자, 그럼 빨강색.
자, 저 찍어주세요.
초록색.
감사합니다.
짠. 여기 앞에서 짠. 짠.
근데, 야, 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너 먹으면 안, 내가 마실게.
선아 너무 먹지 마. 선아 너무 먹지 마. 아, 내가 먹으려고 했네.
아, 일로 오신대요.
아,
같이 일로
일로 오.
오시는구나.
오신대요.
아, 스타양.
JJ! JJ예요.
지리상점 화이팅!
네.
진짜 회식 분위기야.
아, 뭐.
이거 압생트예요, 압생트.
압생트.
반고가 귀 자른 거.
우리 내일 팝업 때 봐요.
파업 때 올 사람. 손.
우리 팝업 때 봐요.
한반장님. 옆에 누구?
네, 옆에 누구 한반장님입니다.
손, 손, 손. 아이디 기억합니다.
우리 팝업은 코엑스몰에서 해요. 코엑스몰 럭키슈에트 매장에서 해요. 옆에 누구예요?
한반장님.
한만장님, 한태진.
진리상점 한반장입니다. 럭키슈에트, 아, 뭐야. 우리 코엑스몰 럭키슈에트 매장에서 해요. 내일 3시부터 6시까지.
꼭 오세요, 여러분.
맞죠? 저 대표님이랑 친해요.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